안녕하세요. 지난번에 이어서 완전한 행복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인생의 최종 목적은 바로 행복해지는 것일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행복해지려면 부자가 되고 어, 성공을 하고 명예를 쌓고 또 건강해야만 한다고 현대사회는 우리에게 주입을 시킵니다. 그런데 원래 행복은 우리 안에 본래부터 깔려있는 기본적인 것인데, 그래서 우리가 행복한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입니다. 오늘 책에서 디팩 초프라는 그 행복으로 통하는 문을 열 수 있는 일곱 가지 열쇠를 제시합니다. 우리가 잊고 있었던 우리 자신의 본래 모습을 의식하고 자각하면 진정한 행복으로 다가갈 수 있다고 디팩 초프라는 이야기합니다. 자, 한번 어떤 내용인지 들어보세요. 행복으로 통하는 문을 여는 일곱 가지 열쇠. 하나, 몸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우주와 당신의 몸은 에너지와 정보, 의식을 공유하는 동일한 장이다. 몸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의식적으로 반응하면 무한한 가능성의 세계로 진입할 수 있다. 그곳에서는 모든 경험이 평화와 조화로움, 기쁨 안에서 이루어진다. 원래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은 본질적으로 통합되어 있는데 왜 분리된 느낌이 드는 걸까? 그건 의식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의식은 매우 강력한 힘으로써 온몸의 세포를 조율하고 수많은 반응을 조절한다.
마음의 생각을 몸에 전하는 침묵의 전달자이며 동시에 몸이 보내는 피드백을 마음에 전달해서 마음이 이해와 지원을 받는다는 기분을 느끼도록 만든다. 마음이 사랑받고 있다는 걸 느끼면 몸의 세포는 활기를 띠고 영혼은 진정한 사랑의 기쁨으로 충만해진다. 이처럼 몸과 마음과 영혼이 조화를 이루면 행복은 자연스럽게 따라온다. 반면에 조화를 잃으면 불안과 고통, 질병에 시달린다. 불행은 이러한 피드백의 결과로서 몸과 마음과 영혼 중 어느 한 곳에 조화가 깨졌다는 사실을 경고한다. 다시 말해서 불행하다는 것은 우리의 의식이 미치지 못하는 단절된 곳이 있다는 뜻이다. 이런 통합적인 관점을 가질 때에만 우린 건강한 몸과 온전한 마음과 거룩한 영혼을 연관지어서 생각할 수 있다. 우리가 몸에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 것은 마치 어린아이를 방치하는 것만큼이나 위험한 일이다. 부모가 아이의 요구에 무관심하고 도움을 청하는 울음소리를 외면하고 행복한지 불행한지 관심조차 기울이지 않는데 어떻게 아이가 올바르게 성장할 수 있을까? 몸도 마찬가지다. 몸은 우리 멋대로 정한 것처럼 스무 살을 전후로 성장을 멈추는 게 아니라 유전학적으로 평생에 걸쳐 끊임없이 변화한다. 변화에는 중간지대가 없다. 성장하고 발전하고 진화하든지 침체되고 쇠퇴하고 혼란에 빠지든지 할 뿐이다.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는 당신이 얼마나 관심을 갖고 의식하느냐에 달려있다. 관심이야말로 당신을 무한한 가능성의 열린 장에 접속시키는 연결고리이기 때문이다. 자신의 몸을 의식하는 단순한 행동이 내면에 잠재된 지성과 창의력과 힘에 생명력을 불어넣는다는 사실을 깨닫기 바란다. 무언가를 의식하는 행위는 하면 좋고 안 해도 그만인 일이 아니라 반드시 해야만 하는 필수 과제다.
걱정에 휩싸이거나 피곤하거나 우울하고 혼란스러워서 의식이 침체되면 지성과 창의력과 힘의 흐름도 막히게 된다. 노인성 질환이나 노환도 사실상 무언가를 의식하는 능력이 쇠퇴한 결과다. 몸속 세포들은 이런 상태를 곧 감지하며 이는 세포 손상으로 이어진다. 의식이 깨어있도록 하는 가장 손쉬운 방법은 자신을 평온하게 안정시키는 것이다. 여기에는 특별한 비법이 없다. 그저 내면의 혼란스러운 감정에 관심을 집중하면 된다. 운전 중에 누군가 갑자기 끼어드는 경우를 생각해보자. 보통 벌컥 화를 내거나 당황하기 마련이다. 그러나 이런 반응은 당신과 무한한 가능성의 열린 장을 연결하는 평온하고 고요한 집중력을 흐트릴 뿐이다. 평정을 잃지 말고 내면의 감정에 관심을 기울이라. 그런 다음 심호흡을 하라. 심호흡은 몸의 의식을 회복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이다. 내면에서 혼란스러운 감정이 일면 그것이 사라질 때까지 조용히 지켜보라. 무반응의 공백을 만들어서 자극이 반응이라는 고리를 끊어라. 부정적인 반응이 스스로 점화되는 것을 잠시 차단함으로써 몸이 애초에 조화롭고 협조적인 상태를 회복하도록 기회를 주는 것이다. 그러면 당신은 평정을 되찾고 스스로를 조화롭게 조절할 수 있는 본래 상태로 돌아가게 된다. 당신은 고통스럽거나 스트레스에 시달리거나 우울하고 힘겨울 때마다 도망가고 싶은 생각이 들 것이다. 자신의 감정을 부정하거나 과로로 자신의 몸을 혹사하거나 약물이나 알코올 중독에 빠지는 것은 모두 일종의 도피 행각으로 의식의 부재라는 공통점을 지닌다. 당신이 이런 유혹에 쉽사리 빠지는 이유는 무언가를 의식하는 게 오히려 고통을 더한다는 잘못된 사고방식에 사로잡혀 있는 탓이다.
하지만 이는 사실이 아니다. 의식은 치유의 힘을 갖고 있다. 의식은 그 자체가 온전하며 치유의 본질은 온전함을 회복하는 것이다. 그리고 몸은 적절한 항체를 만드는 법을 알고 있고 항상성을 유지할 수 있다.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병에 걸리지 않을 수 있다. 그 항체를 만드는 능력은 의식에서 비롯된다. 우리의 면역계는 침입자를 인식하고 그 속성을 파악해서 적절한 조치를 내리는데 마음과 몸의 의식이 충분히 깨어있지 않다면 치유법을 생각해낼 수 없다. 그러나 현대의학은 우리 몸을 신경계, 내분비계, 심혈관계 등으로 분류하면서 치유 시스템은 배제하고 있다. 치유 시스템은 비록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온몸에 분포되어 작은 사고나 감정에도 예민하게 반응한다. 우리가 도외시하는 치유 시스템보다도 더 지성적이고 창의적이고 강력한 몸의 기능은 없다. 정리하자면 몸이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상태에 있다면 당신은 행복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세포 하나하나가 자의식과 기쁨, 불멸에 대한 확신으로 가득 차서 당신의 의식은 충만해지고 한없이 확장될 것이다. 이런 상태에 도달하면 당신의 몸은 자신을 의식하는 것만으로도 치유가 된다. 그렇다면 자신을 제대로 안다는 건 무엇일까? 모든 생명체는 전지와 전능, 편재라는 위대한 속성을 기본적으로 갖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는 것이다. 두 번째, 진정한 자부심을 회복하라. 진정한 자부심은 자기 이미지를 좋게 만드는 게 아니다. 자기 이미지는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반영한 결과물에 불과하다. 자신의 정체성이 자기 이미지에서 진정한 자아로 옮겨갈 때 당신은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행복을 알게 될 것이다.
가장 먼저 할 일은 자신의 참모습에 관심을 기울이는 것이다. 참 자아의 열쇠는 자각하고 의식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라. 우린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는데 전전긍긍하며 살고 있다. 부모에게 칭찬받는 걸 인생 최대의 목표로 삼았던 어린 시절의 습성을 그대로 답습하고 있는 것이다. 그것이 어른이 된 지금도 우리는 작은 일에 연연하고 상처받으며 괴로워한다. 사랑하는 사람이 무관심할 때 얼마나 깊이 낙담하는지, 동료에게 인정받지 못할 때 얼마나 쉽게 절망하는지 생각해보라. 그리고 이런 습관적인 감정을 주의 깊게 관찰하라. 과거에 상처받은 일에 대한 아픈 기억은 다른 사람의 평가에 지나치게 민감하게 만드는 방아쇠 역할을 한다. 고통스런 과거의 기억이 떠오르는 순간 마음이 옥죄어 들겠지만 그 느낌을 받아들이고 인정하면 아픔은 곧 사라질 것이다. 하지만 거짓 자아는 과거를 기억할 때마다 그 상처로부터 자신을 지켜야 한다는 잘못된 생각을 작동시킨다. 과거는 지났고 상처는 다 아물었다고 믿기 위해 헛되이 에너지를 소진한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왜 나는 그 기억을 떠올릴 때마다 이렇게 괴로운가? 고통이 과거에서 비롯된 것이든 현재의 것이든 간에 지금 여기에 나는 여전히 아프다. 이런 단순한 자각만으로 당신은 과거의 상처가 사는데 어떤 식으로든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을 떨칠 수 있다. 번드르르한 자기 이미지를 얻으려고 발버둥 치는 대신에 단순하고 순수한 우주의 속성을 따르라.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알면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는 진리를 깨닫게 될 것이다. 무언가를 이루려고 애쓰지 말라. 당신의 참 모습은 곧 위대한 우주의 모습이다. 더 이상 무엇을 바라는가? 만물을 창조한 우주의 창조력이 내 안에 숨쉬고 있다는 믿음. 담대하게 미지의 세계를 향해 발을 내딛는 용기. 거기에 강인한 의지까지 갖췄다면 당신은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진 셈이다.
의식적인 자각에는 훈련과 인내가 필요하다. 열매가 익어야 떨어지듯이 충분한 시간을 필요로 한다. 그렇게 자각이 깊어질수록 당신의 삶은 더욱 편안하게 흘러가고 기쁨과 행운으로 충만해질 것이다. 당신의 삶에 이러한 징후가 나타난다면 참 자아와 연결되어 있다는 뜻이다. 잊지 말아야 할 점은 거짓 자아는 오랜 세월에 걸쳐 당신의 자아를 형성하는 데 주인 노릇을 해왔다는 것이다. 거짓 자아는 제이의 본성이 되어 당신 앞에 깊숙이 뿌리내리고 있다. 사람들은 참 자아를 찾은 후에도 과거의 습성을 완전히 떨치지 못하고 자아 실현을 꿈꾸며 훈련과 통제를 계속한다. 그렇다면 진정한 자아 실현은 무엇인가? 진정으로 자아를 실현한 사람은 남의 칭찬을 구걸하지 않고 비난과 경멸에 흔들리지 않고 누구에게나 우월감이나 열등감을 느끼지 않는다. 상황이나 환경, 사건, 인간관계에 흔들리지 않기 때문에 담대한 행동이 무엇인지 알고 있다. 이러한 자질은 거짓 자아가 제공하는 물질적인 조건으로는 만들어지지 않는다. 참 자아의 모든 속성은 거짓 자아가 심혈을 기울여 조립해 놓은 그럴듯한 자기 이미지와는 전혀 다른 차원이다. 다음 구절이 참 자아와 거짓 자아를 구별하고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풍요로움은 참이고 궁핍함은 거짓이다. 선한 것은 참이고 선하려고 하는 노력은 거짓이다. 복종은 참이고 애씀은 거짓이다. 지금 이 순간은 참이고 과거는 거짓이다. 당신의 본 모습은 참이고 당신의 생각이 만든 모습은 거짓이다. 당신의 참모습을 발견하는 것만이 본래 지닌 아름다움과 진실을 빛나게 하는 유일한 길이다.
세 번째, 오염된 삶을 정화하라. 오염은 해로운 감정이나 습관, 인간관계, 독성 물질이 쌓인 결과이다. 또한 타인을 지나치게 통제한 결과물이기도 하다. 통제하려는 그릇된 삶의 방식에서 벗어나 본래의 마음을 회복하면 오염된 삶을 정화할 수 있다. 먼저 자신을 비난하거나 질책하기를 중단하라. 현재의 불행에서 벗어나는 것은 과거에 시작된 통제 습관을 바꿀 효과적인 방법을 찾는다는 뜻이다. 자기 반응에 책임을 느끼고 변하지 않으면 자기 삶을 남의 손에 맡기는 격이 된다. 이는 곧 당신이 행복해지기 위해 다른 사람을 변화시키겠다는 뜻이다. 얼마나 얼토당토않은 말인가. 내가 변하는 것도 어렵고 힘든데 다른 사람을 변화시켜서 나의 행복을 도모하겠다니. 이런 습관적인 반응이 시작될 때마다 거기에 말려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당신은 항상 절망감을 느끼게 된다. 이럴 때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한 발 물러서서 자신을 관찰할 수 있는 공간이다. 관찰한다는 것은 감정에 이용당하는 게 아니라 감정에 동의한다는 뜻이다. 가장 바람직한 관찰 자세는 감정이 발생하는 신체 부위에 집중하는 것이다. 분노는 위, 신경과민은 배, 두려움은 심장, 절망감은 목, 성적 긴장감은 성기 주변에 주로 나타난다. 사람들이 주로 느끼는 감정은 두려움과 분노다. 이런 감정을 느낄 때 그것이 무엇을 표현하느냐에 집착하지 말고 몸의 어디에 드러나는지를 주목하라. 감정을 느끼는 신체 부위를 확인함으로써 그 감정의 근원지인 내면의 목소리를 우회적으로 들을 수 있다.
일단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자유로움이 무언지 경험하면 당신은 언제든지 삶을 정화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는 셈이다. 그 경지에 이르면 당신은 단순한 삶을 원하게 된다. 행복은 단순한 것이기 때문이다. 당신은 이제까지 모든 영역에서 정도 이상의 것을 추구해왔다. 너무 많은 것을 가졌고 지나치게 분주했고 마음 가득 감정을 쌓아두었고 결코 이룰 수 없는 목표로 어깨를 짓눌러 왔다. 그러나 삶을 정화할 준비가 되었다면 당신은 다음 방법을 이용해서 구석구석 스며있는 삶의 거품을 걷어낼 수 있다. 일. 주변을 단순하게 정리하라. 이. 무언가를 샀으면 무언가를 버려라. 삼. 환경보호에 투자해서 자연의 선물이 당신에게 되돌아오게 하라. 사. 이득이 되지 않더라도 좋은 일을 하라. 오. 매사에 관대하라. 육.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아낌없이 베풀라. 칠. 몸을 함부로 하지 말고 잘 돌보라. 우리를 오염시키는 모든 것은 결국 하나로 요약된다. 바로 우리의 참 자아를 빼앗아가는 것이다. 참 자아는 완벽한 선택의 자유 안에 살고 있다. 그것은 매일 무한한 가능성을 향해 뻗어나간다. 언젠가 모든 통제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본래의 순전하고 순수한 모습으로 돌아갈 것이다.